오늘은 삼각함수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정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중학교 때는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주어졌었을 때 삼각비를 이렇게 배웠었죠. 사인 세타라고 함은 어떻게 해요? 이 세타라는 각을 기점으로 S를 역방향으로 이렇게 그어줬을 때 먼저 지나가는 A가 분모에 나중에 지나가는 C가 분자에. 코사인은 이렇게 배웠었죠? 세타를 중심으로 먼저 지나가는 C가 분모에 나중에 지나가는 B가 분자에. 그렇죠? 탄젠트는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 세타를 중심으로 T를 그려보는 거죠. 먼저 지나 T를 이렇게 적어볼 거예요. 먼저 지나가는 B가 분모에 나중에 지나가는 C가 분자에. 괜찮아요? 이게 중학교 때 배운 거라면 고등학교 때 배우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정의는 조금 달라지게 돼요. 얘는 삼각비에서 이제 도형에서 배운 거라면 고등학교에는 삼각함수잖아요. 쉽게 말해서 XY 좌표에서 우리가 그 정의를 배우게 되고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정의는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길이와 XY 좌표의 관계예요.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길이와 XY 좌표의 관계인데 예를 들어서 이 위에 한 점 x, y가 있고요. 이 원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를 R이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뭐 여기서 여기까지 동경까지의 각을 세타라고 했었을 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를 구하라고 했다면 사인 세타는 우리가 뭐 어쨌거나 여기까지는 가능해요. 얘의 기억을 되새긴다면 이만큼의 길이는 x좌표일 거니까 x일 거고 얘는 어쨌거나 y좌표일 거니까 y라고 해서 사인 세타는 r분의 y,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 이렇게 적히지 않을까요? 근데 여기에서 잘 보세요. R은 길이고요. 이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길이를 나타내고요. Y는요? 뭐예요? Y 좌표를 나타내요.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길이분의 X 좌표를 나타내요. 얘는 X 좌표분의 Y 좌표가 되겠죠? 괜찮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필요한 이유가 우리가 조금 있다가 여기에서 이렇게도 배우지 않을까요? 이 위에 한 점 x, y가 있다고 했었을 때 이 길이를 R이라고 둘게요. 그때 시초선과 동경 사이에 이 각을 세타라고 했었을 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가 뭐냐고 물어봤다 하면 절대 저희가 여기에서 뭐 직선을 이루는 삼각형을 만들 수는 없어요. 뭐 요렇게 뭔가 직선이 되는 이 느낌으로 삼각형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거를 만들 수가 없죠. 그때 정의를 이용하시는 거예요. 사인 세타는 뭐다? 길이분의 y좌표다. 코사인 세타는 길이분의, 아 죄송합니다. 얘는 마이너스 x죠. 얘가 x, y면 얘는 마이너스 x, y라고 할게요. 코사인 y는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r분의 x좌표 마이너스 x. 탄젠트는요 x좌표분의 y좌표. 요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러면 여기에 관해서 저희가 조금 더 설명을 조금 더 드리도록 할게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얘가 3,4라고 하면 아마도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 길이가 5라는 걸 알 수 있었을 테고요. 그러면 제가 여기에서 재미난 걸 한번 뽑아볼게요. 여기에서 사인 세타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길이분의 y좌표, 코사인 세타는요?
길이분의 x좌표, 탄젠트는요? x좌표분의 y좌표. 이렇게 적을 수가 있죠. 그러면 이 똑같은 점을 제가 여기로 찍었을 때 아마도 x좌표가 양수에서 음수로 가니까 마이너스 3,4가 될 거고요. 이렇게 그었을 때 이만큼의 각도를 세타라고 볼게요. 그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가 얼마인지 물어본다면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길이분의 y좌표, 코사인은요? 길이분의 x좌표, 탄젠트는요? x좌표분의 y좌표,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적히겠죠. 그러면 얘를 만약에 점이 여기 있다면 마이너스 3, 음수 부분이죠. 마이너스 4라고 했었을 때 어떻게? 이만큼의 각도를 시초선에서 여기까지의 각도를 세타라고 뒀을 때 사인 세타는 뭐예요? 길이분의 x좌표, 아 길이분의 y좌표. 보시죠. 처음에 이거 헷갈리시면 이거 보시면 돼요. 길이분의 y좌표 사인. 그래서 5분의 마이너스 4. 코사인은요? 탄젠트는요? x좌표분의 y좌표. 이렇게 바뀌죠? 여기다 볼게요. x좌표는 3, y좌표는 마이너스 4라고 또 볼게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세타라고 했었을 때 사인 세타는 그쵸? 길이분의 y좌표, 코사인은요? 길이분의 x좌표, x좌표분의 y좌표. 이렇게
되었을 때 우리가 뭘 파악할 수 있냐고 하면 <coughs> 보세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여기에서 다 양수예요.
모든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다 양수고요. 여기에서는요, 사인만 양수고 나머지는 다 음수예요. 여기서는요, 탄젠트만 양수고요. 사인, 코사인은 다 음수의 값을 띠고 있죠. 여기서는요, 코사인만 양수고요. 사인이랑 탄젠트는 다 음수의 값을 띠고 있네요. 괜찮아요? 그래서 저희가 얘를 가지고 이걸 하나 유추할 수 있게 되죠. 아, 1사분면에서는 모두 다 양수고요. 2사분면에서는 사인만, 탄젠트만, 코사인만 양수입니다 라고 알 수 있게 되고요. 외우는 방법은 남자들은 all 스타크래프트, 여자들은 all 산타클로스, 그리고 그 다 모르겠으면 아사티코 라고 외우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방금 배운 그 내용을 가지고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보통 이렇게 나와요. 자, 세타는 90도와 180도 사이의 각입니다 라고 보통 주어지고요. 그러면 몇 사분면이야? 90도와 180도니까 2사분면의 각이죠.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렇게 물어봐요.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물어봐요. 그럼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2사분면에서는 사인만 양수죠. 그러면 양수 곱하기 음수니까 두 개를 곱하게 되면 음수가 되겠죠. 이런 거 파악할 수 있어요. 그럼 조금 더 나아가 볼게요. 자, 다음을 만족하는 세타는 몇 사분면의 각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사인이랑 코사인을 곱했을 때는 0보다 커야 되고 사인이랑 탄젠트를 곱했을 때는 0보다 작아야 되네? 그러면 몇 사분면의 각일까? 라고 생각을 해보신다면 보세요. 생각을 하는 거죠. 두 개를 곱했을 때 0보다 작다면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일 거예요. 그러면 추리는 2사분면 아니면 3사분면이야. 왜? 사인이 양수고 탄젠트가 음수라면 곱했을 때 0보다 작고요. 여기라면 탄젠트는 양수고 사인은 음수니까 곱했을 때 또 0보다 작게 되죠. 그러니까 추리를 하는 거지. 너 두 개 중에서 하나인 것 같아. 근데 보세요. 만약에 2사분면이었으면 사인만 양수고 코사인은 음수였을 거잖아요. 2사분면은 사인만 양수니까. 그러니까 곱하면 0보다 작아야 되는데 0보다 크다고 했네? 그럼 얘가 아니었던 거지. 보세요. 탄젠트만 양수고 다 음수인 구간이 3, 4분면이잖아요. 곱했을 때 0보다 작아요. 양수랑 음수랑 곱하니까 0보다 작지. <clears throat> 음수랑 음수를 곱하면 어떻게 돼요? 0보다 크죠. 그래서 아, 이거 두 개를 만족시키는 4분면은 3, 4분면이구나. 세타는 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최종적으로 하나만 더 하고 갈게요. 아니에요. 그냥 끝낼게요. 감사합니다.